쫀득하면서도 얼큰하게 국물까지 떠먹는 두부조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Very good.
맛있는 두부조림에 들어갈 부재료부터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오십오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에는 알싸한 매운맛과 특유향이 있지만은 육수 끓일 때 넣으면 시원한 맛을 내줘요. 근데 볶음이나 뭐 조림 같은 데 넣어서 익히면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오늘 두부조림에 들어가면 아마 맛을 더 업그레이드 해주는 맛을 내줄 겁니다. 양파는 큰 거로 이분의 일 개 약 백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자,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양파는 절반만 익힐 거예요. 두부가 쫀득거리기 때문에 물렁하고 양파랑 같이 씹는 식감하고 같이 잘 어울릴 수 있게끔 자, 절반만 익힐 겁니다. 알싸하면서도 맵고 식감이 좋은 홍고추는 십사 그램 정도만 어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오늘의 주인공 두부예요. 자, 찌개용 두부를 한 모 정도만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삼백삼십 그램 정도 나가는데 한 오백 그램짜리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들기름에다가 오늘 자, 겉면을 좀 튀길 건데 수분이 많으면 튀니까 키친타올로 갖다가 좀 물기를 좀 제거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자, 고추장은 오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시고요. 부초표 몽고 진간장은 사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설표 흰설탕은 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세요. 중간분 고춧가루는 삼십 그램 정도 넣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 간마늘은 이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조금 감칠맛을 내주기 위해서 굴소스는 십칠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순물은 이백삼십 그램 정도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가 있죠? 마지막으로 주문을 해야겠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두부조림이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해보세요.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들기름은 십사 그램 정도만 넣어주세요. 자, 물기를 짜낸 두부를 올려주시는데 맛연사 두부 삼백삼십 그램보다 조금 더 들어가는 두부는 들기름을 조금만 더 추가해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부를 앞뒤로 다 노릇하게 붙여주셨으면요, 위에다가 이제 세팅을 해볼게요. 양파 먼저 올려주신 다음에요. 대파도 평탄하게 잘 펴서 올려주신 다음에 홍고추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장을 올려주실 때 잘 한번 풀어갖고 자, 위에다가 잘 널찍하게 뿌려주신 다음에 불은 계속 중불로 유지해서 양파가 절반 정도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서히 단짠단짠한 냄새가 나는데요. 간을 한번 볼게요.
Very good.
찌개용 두부를 들기름에 부쳐서 두부의 쫄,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식감을 양파의 아삭거리는 식감하고 이 얼큰한 국물 맛이 정말 조화가 잘 되니까, 나는 양파가 너무 식감이 조금 씹히는 식감보다 좀 더 부드럽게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조금만 더 끓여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연사 가족 여러분들 두부조림 맛나게 응용해 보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식사 시간 되세요.
음.
감사합니다. Very good.